오늘은 동동이랑 두부한테 해피플레이에서 나온 어, 낚시놀이 장난감을 한번 어, 줘보도록 할게요. 어, 추가로 물고기 외에도 거북이를 한번 추가 구매했어요. 그래서 거북이 반응도 한번 볼게요. 어, 자, 제가 추가로 구매한 음, 요 거북이까지 한번. 아, 동동이가 벌써 이 낚싯대 반응을 보이네요. 역시 우리 동동이는 낚싯대를 어, 더 좀 반응을 보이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이건 뭐지? <laughs> 이거, 이거, 이거 너무 큰데 이거? 이거, <laughs> 이거 너무 큰데? 이 꼬부기인 거 <laughs> 이거 너무 커. 아, 잠깐만. 아, 이거
안녕하세요.
이거, 이거 이거병이 아닌가? 잠깐만요. 잘못 산 것 같은데. 네, 동동이 가지고 있어봐. 어, 저희는 이제 여기다가 한번 낚시를 해볼 건데, 어, 얘는 그냥 욕조에서 쓰는 걸로 하고요. 무엇 쓸지 모르지만 이게 다 누르는 게 뭐 버튼이 있대요. 밑에. 그래서 아래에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건전지를 넣을 수 있게 돼 있고요. 음, 일단 물을 한번 먼저 넣어 볼게요. <laughs> 동동이 물 마셔. 음, 이거 수반으로 써야겠네. 어머, 물 마셨어? 물 마시라고 준 거 아닌데.
미안, 동동이.
나 물 주는 거 아니었어? 이런 거네. <laughs> 두부도, 우리 두부도 같이 놀아요. 두부, 아이, 우리 두부. 같이 놀아요, 이따가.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얘를 여기도 넣고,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거를 누르시면 돼요. 밑에 건전지는 들어가 있고요. 동동이. 동동이. 물을 여기다 붓는 거래요. 이렇게.
뭐 이제 이게 여기에 자석이 있어가지고 이걸로 뭐 여기 걸쳐가지고 이렇게 잡는 거. 이거 어려운데? 아니, 너무 어려워. <laughs> 잠깐만. 이거 어려운데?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거겠죠? 저는 우리 동동이를 한번, 어, 이렇게 간식을 줄 때도 좀 이렇게 창의적인 방법을 주면 아이들이 그 야생성이 안 죽는다고 하잖아요. 물에다가 이렇게 이거 스시, 이거 뭐라 그러죠? 이게 회전초밥처럼 이렇게 한번 줘볼 거예요. 회전초밥집을 지금 보고 계세요. 우리 동동이의 회전초밥집. 여기가 살짝 이런 거는 손으로 잘 알아서 해줘야 됩니다. 어? 아, 동동이 잘한다. 동동아 따라잡아야지. 어? 아, 동동이 잘한다. 동동아 이거 봐. 자, 이 도구를 쓰는 거예요. 이렇게. 동동이. 동동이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손에 물 닿기 싫어? 그냥 주지. 왜 이렇게 고생을 시키나? 이러는 거야. <laughs> 동동아, 뭐라도 좀 해봐. 아니, 잠깐. 아니, 이거, 이거 고피싱, 이거 낚싯대. 이거. 아니, 잠깐. 아니, 이거 다른 거야, 이거. 잠깐 기다려봐. 어, 동동이 한번 해보세요. 아이, 귀여워. 약간, 이게 약간 동동이 닮았. <laughs> 동동아, 약간 너 닮았다, 이거. 응? 거북이 약간 동동이 닮았어. 두부야, 이리 와보세요. 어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두부 이리 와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리 와보세요, 두부띠. 동동아, 이거 북어 있다, 북어. 북어 있다, 동동아. 자, 이거 하나 줘보고. 두부도 지금 약간 궁금해. <laughs> 목을 길게 빼고 두부 궁금해하긴 하는데 이게 뭐지? 궁금하긴 궁금한데. 어, 두부도 약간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음, 우리 잉어들은 하염없이 돌아만 가는데.
우리 두부도 구경을 하러 왔어요. <laughs> 두부 이거 소리를 무서워하는 거야? 그럼 저라도 할게요. <laughs> 와, 와, 동동아 이거 봐. 동동아, 낚시야 낚시. 아, 집사가 이거 다 낚았어요. 자, 요렇게 동동아. 알겠지? 너도 할 수 있어. 봤지? 자, 이렇게 해서 네가 낚아 올리면 돼. 자, 너 손으로 해봐. 저 북어 한번 넣어볼까요? 후추는 움직이는 북어를 찾을 수 있을까요? 자, 북어를 봤어요, 지금 후추는. 자, 노래를 한번 켜볼까요? 동동아. 아, 동동이 막 여기 비비고 난리가 났어. 동동이 이 상자가 더 좋은 거지? 아, 너는 이 상자가 더 좋구나. <laughs> 동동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아! 동동이, 동동이는 그냥 상자가 좋은 걸로. 어.